아!
왜? 왜?
다 끝났어. 아. 진상 손님, 불경기, 밀린 카드값. 버티고 또 버텼는데 폐업 도장 찍는 날엔 진짜 손이 덜덜 떨리더라.
말이라는 게 이럴 땐 또 가벼워, 그지? 그래도 고생했다. 그동안 수고했는데.
힘내라는 말 요즘은 그냥 다 소음이야. 괜찮지 않은 사람한테 괜찮다 하는 거 별로 위로 안 되더라.
그럼 오늘은 내가 안 할게. 이거 봐봐. 이게 폐업한 소상공인들 대상으로 심리회복 도와주는 산림치유 뭐 프로그램이거든? 어때?
안 해. 그럴 여유 없어.
이거 뭐 막 그렇게 대단한 거 아니야. 그냥 며칠 숲에 들어가서 쉬고 명상 좀 하고 사람들이랑 대화 뭐 안 해도 되는 그런 시간들 있잖아. 나 같이 갈게. 가보자.
아, 좀만 더 생각해 볼게.
야, 이거 숙박이랑 식비 프로그램 다 무료야. 너 부담돼? 부담되면 당일 코스도 있어. 희망 리턴 패키지 그 사이트에서 신청하면 된대.
나무 냄새는 좀 괜찮을 수도.
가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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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숲은 괜찮다고 말하지 않았다. 다만 괜찮아지는 방법을 천천히 알려줬다.
오랜만이다. 나를 올가매던 불안감에서 벗어난 기분. 어쩌면 다시 시작할 수 있을지도.
뭐 다행이다.